최첨단 디지털 온습도계를 찾고 계신가요? 카스 백라이트 초정밀 디지털 온습도계 T 공삼오는 탁월한 정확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벽걸이, 자석, 스탠드형으로 다양한 설치 방식을 지원하여 집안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백라이트 기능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. 쾌적지수와 max, min 기록, 시계 기능까지 갖춰 일상생활은 물론 산업 현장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 고객들은 뛰어난 정밀도와 간편한 조작, 신뢰성 높은 품질에 큰 만족을 표하며 일 년 무상교환 및 에이에스 서비스로 안심구매가 가능합니다. 신생아를 위한 안전하고 정확한 온습도 측정이 필요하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임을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